야, 이분을 우리가 스크린에서도 부르게 됐습니다. GTOUR 대회의 챔피언 하기원 프로입니다. 야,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지도를 뛰고 있는 하기원이라고 합니다.
깜짝 놀라는 게요. 자, 로그인 했는데 일단 뭐 독수리 골드는 뭐 물론이고 전국 순위가 21위입니다.
근데 사실 촬영 전날까지만 해도 제가 4등인가 5등인가였거든요.
이 정도로 치열한 곳입니다. 스크린이 잠깐 눈 감고 뜨면 순위.
그러니까 잠깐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순위가 이렇게
야, 그 위에 20위권에 들어있는 그분들은 도대체 누구십니까? 대단한 분들이시네요. 예. 아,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저는 그래도 아직은 아마추어니까 저는 프론트 티, 그리고 백 티에서 대결을 하고 10타 이상 벌어지면 오케이.
네. 네, 그럼 저는 백 티. 네, 오케이.
제가 그러면 벌칙으로 소정의 선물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CC를 선택해주세요.
랜덤 5번.
랜덤 5번.
오!
좀 한번 눌러봅니다. 하나, 둘, 셋, 넷,
제발!
다섯.
와, 큰일 났다.
광주 무등?
별 5개 5개. 네, 4개 반.
코스가 4개 반. 그죠? 그린이 5개란 얘기는
그린이 엄청 어려운 거죠. 저도 지금 처음 쳐보는 코스라서.
진짜요?
네.
오호. 좋아.
많이 알겠습니다.
가보시죠.
이거 공을 그냥 원래 이 공으로 그냥 사용하시는 거죠, 계속?
네, 저는 뭐 따로.
알겠습니다.
아, 편한 거 있으시면 그렇게 하면 돼요.
아닙니다. 한백님은 자기 공 써도 됐어요?
예.
그럼 저는 그냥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 야. 오케이, 오케이.
네, 어려운데?
약간 왼쪽인데 벙커인가요? 벙커가 잡아주나? 벙커!
와! 와!
자, 아이!
아이고!
아이! 자, 어차피 20분 감안하고
네.
여기.
혹시 또 혹시나 해서 멀리건은 몇 개를 사요?
네. 얼마나 안 쓰죠? 아이고! 무슨 말씀이세요?
와, 와, 나이스.
나이스 아웃. 뱅킹 됐다. 뱅킹 됐어. 네. 오, 진짜 벙커에 놓고 친다고요?
네. 저는 20% 감속되는 게 이게 너무 싫어요.
깔끔한 컨택. 하지만 오른쪽.
근데 너무 떴다.
네.
에이. 에이, 그만.
거리는 뭐 좋았습니다만 페어웨이를 지키지 못했어요.
아이, 네. 그렇죠. 어차피 스로인데 형님 자리가 더 좋아 보이는 게 기분 탓인가 이거?
네. 아, 오르막이. 야, 오르막.
핀이 진짜 그린 봐봐요. 와, 그린이 거의 태극기, 태극기.
진짜 그러네.
원래 와, 어렵다.
야. 아, 너무 왼쪽이다.
그쪽으로 가면 아이고 이거 사고.
아, 너무 왼쪽인데.
야, 이거 어떻게
오. 아, 너무, 너무 낙낙하게 올렸다. 아, 처음부터 깨가 나오면 어떡해. 아, 이 깨가 나오면 어떡해.
야, 아니 근데 저기 concede가 너무 야박한데요, 이거?
1m.
네. 와.
자, 고개 안 들었죠?
오, 잘했다.
고개 안 들었죠?
오, 설마.
고개 안 들었죠? 더 내려와. 더 조금만 더.
어우.
아야! 아, 1.5로 한 번 더.
봐봐요, 그러니까 원이 너무 작아요.
퍼팅 이어서 하세요.
컨시드 1m.
네.
아, 1m 오케이. 1m로 가요.
네, 모든 세팅이 완벽한 것 같아요. 네, 모든 세팅이 완벽한 것 같아요. 설마 우리가 1.5m 못 넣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그죠?
네, 기분이 좀 그래요. 아, 나이스.
나이스 파.
봐봐요.
니 팀장.
와.
와.
나이스.
아, 역시 스윙 깔끔하죠.
아, 근데 좀 맞는 게 좀 이상하게 맞았어. 아니, 근데 코스가 별 4개 반 아니었어요?
네.
할만한데요?
이제 9홀 쳐놓고.
생각보다 그렇게 뭐 어렵다는 느낌이 안 들어요. 와. 우와.
야, 페어웨이 지켜야 되는데,
우와. 와.
아, 들 걸렸어요.
아니, 스윙이 진짜 많이 좋아지셨다. 오, 잘, 와.
끼어 나왔어요.
와.
끼어 나왔어.
들어가나? 들어가나?
아, 야, 왜 글로 흘러?
설마.
왜 글로 흘러? 아, 어디에야?
오, 내려간다. 제가 115m를 쳐서 뒤로 한번 내려오게 한번 쳐볼게요.
알겠습니다. 자, 115를 쳐서 백스핀. 좋네. 코스 넘어갔다. 홈런, 홈런!
아니, 여기가 거리가 왜 이렇게 많이 나요?
어디 또 파프로. 그렇죠.
아니, 무슨 거리가 이렇게 많이.
좀 전에 아까 허세가 좀 있었어.
와. 그러니까요. 아, 괜히 편집해주세요. 네, 큰일 났다, 이거.
아, 그렇지. 이게 어차피 자, 와, 그래도 진짜 잘했다. 이거 어쩔 수가 없어. 베스트야. 이거 파퍼십니다, 지금.
아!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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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아, 이거 아까 빠꾸
그거 거기 말고.
오, 진짜.
그걸 지금 보여준다고?
어쨌든 보여드릴게요.
concede 보기.
와, 대박.
와.
이런 걸 two shot 스윙이라고 합니다. <laughs>
저 설마 이거 솔직히 이거 못 넣을 줄 알았어요.
자, 화났죠? 화났어요.
화났어.
화났어요.
잠깐만. 설마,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너무.
어우. 자, 벙커 넘겨야죠. 이렇게 좌도를 오케이.
야, 근데 형님 실력이 진짜.
아, 이거 좀 털 맞았. 아이.
아.
아, 좀 털 맞. 아, 이거 자랑해가지고. 아, 이거 좀 약한가?
이거 소리가 안 나왔다.
아, 이거 좀 약하네. 그린은 올라가. 안 돼!
야.
아유.
딱 120만 치면 되는데.
아, 이거 짧아요.
뭐야, 이거는 아까 이렇게 맞았어야 되는데, 아.
짧아. 짧아. 에이, 이거 아니지. 에이.
그러니까 원래 이게 정상인데, 아깝게 좀 너무 멀리 나온 것 같아.
해볼만해.
아까 그, 확실히 그거 오류 아니에요?
해볼만해.
아까 그거?
<laughs> 자, 같이 러프예요. 이제 어프로치 싸움이야.
제가 3번 홀까지만 좀 적응을 좀 하고, 아, 이거 앉아있을 수가 없는 초조해. 설마.
아, 뒤에가 내리막이야.
어우, 깜짝이야.
아, 뒤에 내리, 아.
아니, 너무 잘 치셔가지고 지금.
야, 너무 많이 흘렀다, 이거. 아, 자, 좀 전에 떨어졌.
그러면 제가 형님 거를 딱 이게 참고를 해서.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뒤가 내리막이에요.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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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뒤가 내리막이야.
아,
많이 구르지, 많이 굴러. 그렇지, 어쩔 수 없어.
아, 바로 쥐날 뻔했네, 지금.
<laughs> 그래도 나이스 어프로치.
아,
어우, 너무 세다.
오,
너무 과감했다.
야, 그래도 잘 막으신 것 같아요.
아, 여기 8일이네요. 아, 지금 너무
저도 지금 6인데. 됐다.
Nice 파. Nice 파.
이거 생각보다 형님 이기는 게 쉽지가 않네요.
아, 이제 세월 끝났어요.
안 돼. 거긴 안 돼. 아, 내리. 아! 아. 낮은 탄도로 치신 것 같은데.
야, 짧어?
오! 와! 제일 좋은 자리 아니에요? 아, 이거 큰일 났다. 또 밀린다.
야, 근데 이 내리막이네.
형님도 거의 똑바로 같아요.
하기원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잘 치신 거 아니에요?
잘 쳤는데.
엄청 잘 친 거죠? 아마 속으로는 되게 기뻐하실 거예요. 21m. 제가 GTOUR 대회 중에 이런 어프로치를 가장 이렇게 좀 많이 넣는다고 이렇게 소문이 나가지고.
아, 치킨을?
예, 예.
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걸 본인이 얘기하는 거예요, 직접.
형님 못 알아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 아니, 보시는 분들 다 알아서. <laughs> 아, 나이스 어프로치.
한컵 받습니다.
야, 한 컵이면, 야, 사정권에 들어왔다. 한백님하고 할 때 16번 홀까지 갔는데 저는 이게 우연이 아니었구나.
레디.
됐다. 됐다. 아! 와! 야. 와, 나이스. 야, 잘하신다.
아, 이 버디를 할 수 있을 때 해야 되는데.
야, 근데 뭔지 몰랐네.
네?
아. 아. 아.
아!
와!
뭐야? 아, 기대했잖아. 아, 나이스.
아, 기대하셨어요? 아유, 아우, 다행이다. 혹시 게스트가 진 적이 있나요?
없어.
<laughs> 진짜 최초예요, 지금?
진정은 없어. 우와.
아, 그만. 그만. 오르막이 진짜 심해서.
그래도 good shot. 그냥 치면 알아서 다.
야.
야. 좀 아쉽죠?
아니, 야. 진짜 잘 쳤. 이게 제일 좋은 자리, 오르막 퍼팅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자리.
오, 나쁘지 않아요.
와.
아, 옆으로 가지 말지.
와, 이거 버디 받았다.
아, 옆라인 것 같은데요?
그래봐야 한 컵 아닐까요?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뭔가 상황이 잘못 돌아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레디. 아, 이것도, 아, 아저씨가, 아니, 결과는.
스톱, 스톱, 스톱. 저 이제 방 특성 파악했어요.
아, 그랬어요?
네.
바로 보실게요.
오케이. 이런 거 놓치면 안 되지.
제발.
아, 퍼터 그립도 바꾼 걸로 지금 요새 하고 있어가지고. 어?
아, 누가 바꾸라 그랬어요?
야, 이거 왜?
나이스 파.
아, 그럴 수 있죠.
네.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이 똑바로 보내는 거예요.
수고하셨어요.
하기원 따라한다고 떠들고 있다가 말렸네.
이게 제가 우측 끝이잖아요. 그러면 똑바로 치면 좌측 끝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우측 끝을 막 안 받아요. 그쵸?
아, 나이스 버디. 와, Good shot.
잘못 맞았는데? 어떡하지?
아, 약간 오른쪽인데 과연 결과가 어떨까?
아니, 백스핀이 너무 많이 걸렸어. 아니야, 넘어가야 돼.
그래요?
아! 아!
아! 아우!
아니, 아니, 잠깐만.
아! 아, 일어나지 말라고 그랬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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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거, 잠깐만, 이거.
와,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기대했네.
와, 감사합니다. 와, 이거 진짜 나갈 뻔했어요.
일중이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됐다.
아,
다행이다. 이거, 올라가겠다.
못 올라가요. 달래쳤어요.
올라가겠다. 아. 어? 어? 아. 야, 아니, 그래도 오비 안 났으면 이거 버디 그거잖아요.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내상이 계속. 레디.
아, 진짜 어렵다.
스탑.
나이스 파요.
야, 역시. 아, 위기관리 능력이.
Nice. Nice. 이야. 오비나고 보기하는 거는 여러분 버디예요. 버디 하신 겁니다. 버디 하신 거예요.
Nice shot.
오케이. 오, 자리 좀 괜찮다.
오, good shot.
오, 좋다 이거. 홀인원이다, 홀인원이다. 오, 진짜. 경사 타고, 경사 타고, 홀인원, 홀인원, 홀인원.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와.
아!
야.
오케이.
와.
일단 의도한 대로는 됐어요. 의도한 대로는 됐는데
하기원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형님 갑자기 또 기분 좋아지셨다. 기분 좋아지셨다.
샷 하나하나에 이렇게 운을 뿜는다. 아쉽단 뜻이지, 아쉽단 뜻이지.
아.
아, 나이스 버디.
아, 감사합니다.
아, 놓치지 않는군요.
감사합니다.
놓치지 않는군요.
우와. 아, nice one.
열심히 쫓아갑니다.
야. 와, 근데 너무 뜬다. 아, 그래서 공을 사용했구나, 선생님이.
Nice! 그래도.
너무 뜨는데, 공이?
네, 많이 떠요, 여기가. 자, 나는 이렇게 갈 거니까. 자, 이제 그래도 볼 스피드 좀 내봐야지, 일주나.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야,
어?
아니, 넘어갔어, 넘어갔어요. 형님 걸리면 충분히 넘어가요. 넘어갔어요. 아, nice.
오! 오, 다행이에요. 근데 볼 스피드가 65가 나와서 다행히 살았어요.
야, 65가 나왔어요.
아, 난 도로를 생각했는데, 어우,
Nice, nice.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116m입니다.
깜짝이야. 볼 스피드 65까지 나온다잉. 어우, 맨날 63이었는데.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많이. 오, good shot.
내려가, 내려가.
내려와요. 아, 요렇게 갖고 오르막인가 보구나, 저기. 확실히 근데 진짜 동반 플레이어가 중요해요.
아, 근데
진짜 잘 치는 분들하고 치면 같이 따라가게 돼 있어. 네.
전 지금 되게 안 맞고 있네요.
일중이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그러네.
좋아요.
또 반대로 나 때문에 좀 내려오는구나.
너무 좋습니다.
우와, 잘 쳤다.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삐아 나왔어요! 삐아 나왔어요!
오!
오케이.
와.
Concede 버디.
야!
와. 와, 형님 지금, 야, 이 치아가 이만큼 보였어. 야.
우측으로 두 클럽 반 갔습니다.
클럽 반.
오르막 보세요.
자, 요거 옆라인 어렵죠? 레디.
와, 엄청 어렵다. 컨시드만. 스탑? 아, 됐다.
기가 막히네. 와, 나이스. 그쵸. 이게 왜냐면 잘못하면 이렇게 다시 내려오거나 또 내리막 한 남겨서 저기 위에가 있거나. 와, good, 오, nice putt. 네. Good shot. 2번 아이언이죠?
네, 맞습니다.
와.
근데 너무 많이 남겠다.
이야. Good shot. 파4인데, 아, 이게 파4인데?
길어요. 파포인데 좀 긴 파포인데 또 드라이버를 못 치니까.
네.
와, 다행이다.
200만 나가죠, 200만. 그렇지. 됐어.
야.
아, 페어웨이 아! 아!
<laughs> 나이스. 와, 근데 진짜 이게 제 핑계가 아니라 코스가 핀 위치가 너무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진짜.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아마 그걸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너무 어렵습니다.
그죠. 아까 처음에 난이도가 높았죠?
레디. 네. 근데 지금 핀이 다 오른쪽 끝부분 막 이렇게 걸쳐 있어갖고 경사에 걸려 있고.
그리고 막 경사에 다 걸려 있어가지고
그리고 또 하기원 프로가 자기 또 톡이 분량 채운다고 또
들어가.
포크 하랴 스윙 하랴.
우와!
오!
오!
하지만 그런 것도 다 이겨내야죠. 네, 경사가 어려워도 방금 끝까지.
그럼에도 good shot. 야, 오버컷 잘 남겨주네요.
오케이.
130에 130을 넘겨야 된다는 거죠.
야, 이것도 어렵다, 상황이. 야, 이게 생각이 많아지게 만드는 지금 핀 세팅이라서.
아, 짧다. 요걸 우려한 거였거든요.
아니요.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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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요걸 우려한 거였는데! 아!
아!
아, 이걸 우려한 거였는데.
야, 지금 형님 자리가 쉬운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7m라 이게 짧아 보이긴 하지만, 네.
레디. 이렇게 내리막이어서.
이거 진짜 concede 받으면 진짜 대단한 거예요.
됐다, 됐다. 잘 뛰었다. 근데도 내려가죠. 야, 근데 이거는 형님이 잘못 치신 게 아니에요.
어쩔 수 없다.
이거는 핀이 너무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그린에 일단 올렸어야 돼요.
일중이글 프로님 차례입니다.
그죠?
이걸 너무 고민했는데 안 됐어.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자, 한 컵 반.
오르막 감안하세요.
야, 여긴 좋죠. 레디. 까비.
Concede bogey.
오? 오? 난가 내 거 쳤구나. 그러네. 멀리건, 멀리건.
하기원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멀리건이 안 돼요. 이거 concede 받아가지고.
아, 이게 끝나서?
네.
어떡하지, 그럼? 이거 일단 보는 거 해요.
네, 제가 한타, 제가 투벌탄을 받을 수 없으니까 제가 형님과 한타 떠들어갈게요.
네, 보는 거 해요. <laughs> 알았어요. 그러네, 이게 순간 헷갈렸네, 그냥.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아니, 형님, 이거는 그냥 형님 파 인정. 파 인정. 자, 이렇게
아,
도전 선택은
깔끔하게 가시죠.
그래요, 그래요.
파 인정하고.
네.